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너입니다. <clears throat> 어... 중요한 열쇠가 객실 안에 숨겨져 있다. 이런 얘기가 있었고요. 지금 <clears throat> 뭘 하는 건지 제가 잘 모릅니다. 우리가 어떤 걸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잘 몰라서 손등기름 놓고 가는 건데요. 뭐 돌무더기를 피해서 객실, 제 생각에는 음, 가는 방법은 대충 알 것 같거든요. 왜냐면 응, 응, 오케이. 대충 알 것 같아요. 네, 대충 알 것 같은데 이쪽으로 진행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진행하는 게 아닌 것 같고 일단 밖으로 나가볼게요. 여기 아이템 다 봤었나요? 우리가? 네, 그때 다 봤었죠? 네, 아이템은 다 봤던 것 같고, 네, 정신력은 멀쩡합니다. 부식기 쓴 여덟 개 정도 남아있습니다. 자, 나가볼까요? <clears throat> 네, 여기가 뒤쪽이죠? 네, 뒤쪽 현관인데 굉장히 안전해 보이는 현관이지만 음, 여기서 이어지는 곳들은 그렇게 안전하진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쪽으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네, 이 마우스 움직이는 게 아직도 익숙하지가 않아요. 어.
You have an ascending room. Will it take us to the inner sanctum?
It will definitely take care of the vertical part of our journey. So, you have ridden an elevator before?
Yes, the Colosseum at Regent's Park has one. It takes you to the gallery where you can view the panorama.
Good. This ride might be a little longer, and in the other direction.
아하. 네, 아마 기억이 살아나는 모양인데요. 방금 한 대화는 아마 이, 어, 데니엘과 그 얘가 잡으려는 그 사람 이름 뭐였죠? 아무튼 그 사람과의 대화였던 것 같은데 올라가는 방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데니엘은. 그리고 엘리베이터라는 정확한 명칭을 사용한 건 그 남자, 그죠? <clears throat> 그 남자인데 아무튼 뭐 안에 가볼까요?
네. 이게 작동되지 않는다는 데에 제가 백오십 원 걸겠습니다. 네, 작동하지 않죠. 아, 바로 움직일 리가 없거든요. 근데 요런 걸 보면은 아웃라스트가 이 암네시아의 영향을 받았다고밖에 생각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증기기관을 가동해서 승강기를 작동시켜야 합니다. 자, 여기는 기계실인데요. 잠겼습니다. 기계실로 통하는 문을 열 수 있는 열쇠도 찾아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좋아요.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요. 음, 더 이상의 아이템은 없고 기계실로 찾는 열쇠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네, 전 이걸 여는 게 아직도 익숙하지가 않아요. 아, 미는 거구나. <clears throat> 마우스를 움직이는 게 익숙치가 않습니다. 자, <clears throat> 여기는 창고인데요. 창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어둡군요. 괜찮은가? 네. 여기가 바로 창고. 딱 봐도 뭔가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음흠, 잠시만요. 창고를 뒤덮는 어둠 속에서 유쾌하지 못한 것이 느껴진다. 아, 유쾌하지 못한 것. 어, 유쾌하지 못한 것. 그래요. 대충 뭔지 알 것 같죠? 유쾌하지 못한 것. 네, 흔히 말하는 괴물. 자, 우리가 내려온 방향이 이 방향이고요. 자, 일단은 하나씩 열어볼까요? 문을 닫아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불을 붙여놓으면은 어, 어, 어. 안 되지? 에, 에. 왜, 왜 불을 못 붙이지? 네? 네. 부식깃 이런 건 많은데 불은 못 붙이네요. 어. 이 뒤에 뭐 있을 것 같아. 이런 거 쌓인 곳은 다 봐야 돼. 없네요. <clears throat> 네, 부식깃은 많이 있는데 불 붙이는 게 왜 안 뜨죠? 여기는 불을 못 붙이나? 네, 그리고 웬 아이템이 있습니다. 오! 쿠어 소리 났죠? 잠시 숨어줍니다.
너무 어두운 데 있나 보다. 어, 여기 불 좀 붙이면 좋은데. 음. 후아워면 괴물이 나온 거거든요. <clears throat> 네, 어, 숨어있기만 하는 것도 그리 남자답지 못하니까. 이 문을 열어볼까요? 오케이. 어.
Please, let me go. I won't tell anyone, I swear. I just want to go home.
네.
No! Get away from me! Leave me alone!
음흠. 자, 다른 데로 가볼까요? 여기도 아래로 내려가는 길. 여긴 내가 내려온 길. 여기가 첫 번째 문. 피는 저쪽으로 나 있고, 장비. 어. 어이구, 기름 모자라. 좋습니다. 어허. 보실게. 폭발성 화합물에 관하여. <clears throat> 알렉산더, 홍수로 범람한 곳을 치우기 위해 필요한 폭발물을 준비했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그 혼합물은 매우 조심히 다뤄야 하오. 당신의 계획을 실행하기 전에 그 멍청한 하수인들에게 반드시 이 사실을 이야기하도록 하시오. 각 액체들 하나하나는 폭발성이 없소. 그러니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둘을 떨어뜨려서 보관해야 하오. 옆방에 두 큰, 두 큰 술통에 그 둘을 담아놓았소. 폭발물을 쓰려면 그 둘을 섞기만 하면 돼요. 아그리파. 폭발물을 사용해라. 폭발물이라. 네, 폭발물을 사용해라. 알겠습니다. 폭발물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다시 문 열고 나가고요. 음, 이 술통들, 어, 그 두 개를 떨어뜨려 놨다고 아까 얘기가 나왔습니다. 좋아요. 들어가 줄까요? 아, 여기는 촛불이 있군요. 음. 촛불이 있는 데는 천천히, 어, 보식긴. 어, 보식기시고요. 음, 또 뭐가 있을까?
음, 네, 두통이 약간 있는 정도고요. 음, 자, 그러면은 네, 유튜브 영상 찍고 있습니다. 덕분에, 어, <laughs> 말씀을 많이 못 드려요. 자, 요게 드릴 부품, 드릴 부품이랑 드릴 부품, 드릴 부품이란 걸 얻었고요. 알겠습니다. 나가볼까요? 불 켜고. 내가 안 들어간 방이 하나 있지 않나요? 다 들어갔나? 여긴가? 닫아. 문은 항상 닫으면서 다닙시다. 어, 부식게. 음, 기름이 필요한데 부식기보다는 기름 같은 건 없네요. 자, 나가줍시다. 나가서 일단은 불을 켜고 기름을 좀 아낄게요. 어, 어허. 핸드드릴인데 요거죠? 제일 용액. 네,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옆으로 뉘어져 있는 이거는 많은데 이렇게 세워져 있는 건 제가 처음 보는 것 같거든요. 그렇다면은 여기에다가, 아, 맞네. 그러면은 요거는 우리가 전에, 어, 그걸 했기 때문에 <laughs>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전에 우리가 이미 그걸 했죠. 학습을 했기 때문에. 네, 요거 하나만 더 찾으면 되는 거죠. 반쯤 채워진 용기. 근처 어디 있겠죠. 네. 아, 여기 있네요. 아, 오케이. 음흠. 아, 기름이 너무 부족해요. 이 게임은. 기름 좀 많이 얻었으면 좋겠어. 기름이 너무 없어. 내가 기름을 나름 아껴 쓴다고 아껴 쓰는데 너무 없어, 너무 없어. 아, 어쩌. 반쯤 흘려버리는 것 같은데 괜찮나요? 어, 폭발물! 뭐가 부르르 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왔던 곳이 어디죠? 까먹었어. 맞아, 저기서 내려왔었죠. 자, 위로 올라가고요. <clears throat> 여기서 가야 되는 곳은 이쪽인 것 같습니다. 음, 일단은 여기인 듯 하니까 여기도 붙여놓고. 음. <clears throat> 자, 메모를 보겠습니다. 돌무거, 돌무더기들이 창고 안쪽으로 가는 길을 막고 있다. 뚫고 갈 수 있는 방법. 아까 말했듯이 이 폭발물을 이용하는 거겠죠. 잠깐만요. 어이구, 무식해. 이 잘 봐야 돼. 아이템이 <clears throat> 잘 봐야 돼요. 자, 폭발물을 여기다가 놓습니다. 힌트. 폭발물이 터질 때 근처에 너무 가까이 있지 말도록. 저거 어떻게 터뜨려야 될까? 설마? 맞나? 돌로? 돌로 돌로? 돌로 맞춰? 맞추면 터지나? 호짜. 아니네. 훗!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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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터진다, 터진다. 오! 야, 멋진데요? 어, 템, 템, 템. 네, 아이템은 다 챙기고요. 음흠.
Why are you doing this? Get away from me!
아, 식량 창고. 오, 바로 여기로군요. 템. 어, 좋아. 여기는 촛불을 좀 붙여놓자. 너무 불이 없어가지고, 네. 이게 너무, 너무 많이 기름을 지금 좀 낭비하고 있는 게 되게 마음에 걸리거든요. 네, 일단 주변을 좀 붙여놓고 여기 오래 돌아다녀야 될 것 같으니까 주변을 좀 붙여놓고, 네, 가운데에 붙일 촛불이 없나요? 네, 가운데에 붙일 게 없다는 게 좀 아쉽네요. 음흠. 좋습니다. 아, 이 상자인 줄 알았어. 열 수 있는 상자인 줄 알았는데, 네, 열 수 없는 상자였습니다. 음흠. 아이템. 아이템을 주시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요런 거 잘 찾아야 돼요. 기름이 워낙 모자라기 때문에 기름 없이는 사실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기름, 그러니까 어떤 심정이냐면 치트키가 있으면 쓰고 싶은 그런 심정이에요. 아래에 있는 이런 핏, 핏자국 같은 걸 잘 봐야 되는 것 같아요. 핏자국이 여기를 향하고 있죠.
이쪽으로도 향하고 있고요. 여기가 봐야 돼. 뭐라고 써있나? 기계 부품. 자, 그럼 기계 부품 전에 여기 한번 가볼까요? 유후. 어허. 마찬가지. 이제 부식깃 아끼지 말자. 열다섯 개나 있으니까. 네. 부식깃은 많이 줘요. 생각보다 부식깃은 많이 주니까 필요 없을 것 같고요. 파리들이 날아다니는 이유는 여기에 이제 돼지... 어, 근데 이게 아직 안 썩었어? 다 썩었겠죠? 어, 냄새 장난 아니겠는데? 저게, 저런 게 굉장히 냄새가 심각할 겁니다. 어, 아이템이 없나요? 아, 있죠? 이야, 그렇죠. 있죠, 있죠. 제가 알죠. 방마다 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음, 이쪽에서 우리가 그걸 얻었었고요. 그 뭐냐, 부식깃. 괜히 낭비하는 것 같은데. 네, 여기도 템이, 템, 템, 템 없네요. 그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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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워, 워. 쏘리, 쏘리. 죄송합니다. 저기요? 문 열까? 남자답게? 난 도망치지 않아. 덤벼라. 덤벼라, 인석아. 아무튼 저기 괴물이 있다는 거 확, 확실해졌습니다. 자, 일단 숨어. 어머, 살해당한 거죠, 지금? 웬 여성이 살해당한 게 분명한데요. 놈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빨리 가도록 합시다. 여기도 아이템이, 여긴 뭐죠? 어머어머. 어머. 이게 뭐람? 비명소리, 비명소리. 마지막에 단말가, 단말마의 비명소리였던 것 같은데요? 어머. 긴장돼, 두근두근. 설레어요. 자, 아하. 제어봉을 잃어버렸을 때는 만약 세 제어봉 모두 사용할 수 없는 상태라면 승강기가 고장났을 때를 대비한 제어봉이 서재 안쪽 방에 하나 있다. 정말로 여의치 않은 경우가 아니라면 고친 제어봉을 쓰기 전에 반드시 창고 안에 여분의 제어봉을 사용하라. 아, 이게 제어봉. 잠깐만요. 주변을 먼저 둘러봐야 됩니다. 아이템 부식기, 어, 좋아요. 아, 그리고 제가 이 게임을 해본 결과 요거를 먹는 순간 뭔가 이상한 일이 생길 겁니다.
숨어, 숨어. 거봐, 그럴 줄 알았어. 숨어. 딱 숨어줘야 돼요. 이렇게 촛불 보면서. 두통이 약간 있는 정도고. 기름이 자꾸 모자랍니다. 기름은 자꾸 모자라요? 내가 보니까 빛을 보는 게 효과가 있는 게 아니라, 어, 어둠을 봐도 상관없는데 이 빛의 범위가 있어요. 이 범위 안에 있는 게 중요하더라고. 자, 아마 놈이 바깥에 있을 겁니다. 자, <clears throat> 남자다운 무빙이 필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남자답게 가자. 뛰어. 남자답게 달려 달려. 놈이다. 들켰다. 도망친다. 받는다. 숨어. <laughs> 뭐야, 여기 숨었는데 발견을 못하다니. 어떻게 된 거지? 아니, 녀석은 왜 이렇게 잘 보이는데 숨어있는데 발견을 못하나요? 방금 녀석이 괴물인가요? 네, 열심히 도망다니고 있는 것 같군요. 참 <clears throat> 안쓰럽군요. 분명히 여기 들어오는 걸 봤을 텐데 문을 때려부순 건 정말 멋졌지만요. 소리가 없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건가? 아, 근데 놈이 뛰어오는 걸 보니까 이게 술래잡기가 안 되는 것 같네. 그러니까 아웃라스트에서는 그 적이 달리는 속도랑 플레이어 마일즈 업쇼라든지 어, 그 팍이죠, 팍. 웨일런 팍. 웨일런 팍이 달리는 속도가 비슷했기 때문에 얼마든지 달려서 도망갈 수 있었는데 지금 녀석이 뛰어오는 걸 보니까 제가 달리는 것보다 더 빠른 것 같습니다. 이거 오래 숨어있다고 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자, 어, 없는데? 뛰어! 없으면 뛰어야지. 달려, 달려, 도망가! 숨겠습니다. 잘못했습니다. <laughs> 뭐 이런 놈의 게임이 다 있어. 무조건 숨어야 돼. 아, 위쪽에 구멍이 뚫렸구나. 자, 침착하게. 괜찮아요, 여러분. 두렵지 않아요. 아무것도. 잘 숨어 있으면 지나갈 겁니다. 이 돌이 흔들리는 것 같은 겨-, 것은, 어, 진동 때문이 아니라 단지 이 플레이어가, 이 캐릭터가 겁먹고 있을 뿐이에요. 우리에게 두려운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차근차근 이동하면 되겠죠? 왜냐면 여긴 거의 막다른 골목이기 때문에 마주치면 망하겠죠? 살짝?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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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남자답게 가! 있네요. 나 죽은 거야? 난 끝난 거야? 난 안 되는 거야? 놈보다 빨리 달리지 못하는 거야? 어, 나, 내가 놈보다 빠른데? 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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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타타타타타타. <laughs> 멍청한 녀석이로군. 전 살았습니다. 어.
Don't forget your bag, Daniel.
I won't, Herbert.
There is no shame in using a parasol in the desert. As it happens, it's imperative to your survival.
사막에서 파라솔. 살아남기 위해선 중요한 일.
But it looks ridiculous.
The shame will hurt much less than dying, I assure you.
음흠. 네, 다니엘과 교수님의 대화였던 것 같습니다. 머리가 울리고 손이 떨리는데 뭐 상관없죠. 우리는 안전지대로 나왔으니까요. 휴. 자, 정신력 회복을 좀 해야 되겠군요. 바로 이곳에서 말이죠. 음, 이곳에서 좀 회복을 하고, 그 다음에 열쇠도 찾아야 되고요. 좀 여러 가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좋아요. 마음이 안정되는 것 같네요.
그리고 슬픈 기분이 드는 게, 그 열쇠라는 게 전에 가다가 말았던 저 서재, 서재 쪽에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음, 아마 이쪽일 겁니다. 이쪽이요. 여기가 서재죠? 네, 서재. 객실 쪽은 우리가 다 봤으니까 서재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재 쪽으로 가는 길을 제가 대충은 눈치를 챘습니다. 네, 상들리에가 굉장히 아름다운 중세의 성이죠. 근데 이 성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앉을 의자가 너무 없어요. 너무 넓고요. 이 정도면 거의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거의 사회에 가깝습니다. 네, 이 정도면 뭐 거의 사회죠. <clears throat> 이 안에서 일한다고 생각해봐요. 지금 우리가 뛰어온 거리만 해도 상당한데 여기에서 일하는 하인만 해도 백 명 정도 되겠죠. 수십 명 혹은 백 명 이상이 사는 성이라고 한다면 어, 하나의 작은 사회가 건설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영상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